모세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사명을 다 감당하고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하나님께서 친히 장사 지내준 그 사람이 바로 모세입니다. 사람들은 그의 시체를 보지 못하였고 그냥 삼십 일 동안 애국하는 그런 기간을 가졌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셨고 그를 친히 장사 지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떤 식으로 그를 부르셨는지는 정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하나님만 아시는 겁니다. 그래서 어, 죽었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죽어서 시체를 보지 못했다. 하나님께서 불러 가, 올려가셨는지 그 정확하게 알 수가 없어요. 분명히 죽었다고 그랬습니다. 시체를 찾지 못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왜 하나님께서 시체를 찾지 못하겠을까? 그 시체를 찾으면 모세는 그 죽은 시체가 어떻게 보면 우상이 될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모습이 될 수도 있습니다. 또 모세가 약속의 땅에 들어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거의 하나님처럼 되는 겁니다. 그죠? 죽었어도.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어떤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어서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친히 장례를 치러주시면서 그 시체를 찾지 못하게 하는 그런 모습이 되어졌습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불러서 애굽의 왕궁에서 사십 년 동안 또 미디안 제사장의 사위로서 사십 년 동안 양을 치면서 준비되었습니다. 왕궁에서 사십 년, 미디안 광야에서 제사장의 사위로서 사십 년 그렇게 준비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그에게 권능을 주어서 능력의 지팡이를 들려주시고 애굽으로 다시 보내서 이스라엘 백성들 종살이하고 있는 그들을 불러내어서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하는 그런 큰 사명을 감당합니다. 이 사명을 감당하고도 백이십 세가 되었어도 눈이 흐리지 아니하고 기력이 쇠하지 않았다. 그런 일을 감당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기력이 다 빠지, 빠져야 될 거죠. 그러나 기력이 쇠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모세는 자기 힘을 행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힘을 행했습니다. 도리어 하나님의 힘을 덧입어서 그에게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권세와 능력이 어떤, 어떤 제사장보다도 어떤 선지자보다도 가장 많이 행하고 가장 크게 행한 그런 선지자였습니다.
죽은 자를 살리는 선지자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한두 명 죽음에게 살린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 백성들을 거의 다 죽음에 의해서 살리는 겁니다. 하나님과 대면하면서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또 하나님의 마음을 돌이키시면서 그 백성을 인도합니다. 그리고 많은 그 전쟁 가운데서도 그 모든 대리권세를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면서 이겨고 홍해를 가르고 또 많은 백성들이 질병으로 죽어가고 막 할 때 또 광야에서 먹을 것이 없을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인도함을 받아서 물을 내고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만나를 또 이제 먹게 하고 그렇게 하면서 그 백성을 인도해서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합니다. 그 백성들이 어리석어서 중간에 많은 사람이 죽었습니다. 그러나 숫자는 똑같습니다. 죽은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태어난 사람도 있기 때문에 숫자는 똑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불러내고 맡긴 그 모든 사람들 그대로 죽은 사람이 있었지만 그 숫자는 그대로 사십 년 지나게 해서 광야를 지나서 약속 땅으로 들어가게 합니다. 이렇게 모세는 하나님께서 맡긴 사명을 감당하는 그런 모습이 되어졌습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모세는 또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의 거룩함을 온전히 드러내지 못해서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또 그것 때문에 하나님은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것까지는 허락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모세를 위해서 그렇고 그 백성을 위해서도 그렇습니다. 모세가 약속 땅에 들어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백성들이 모세를 가만히 두지 않을 겁니다. 하나님처럼 만들 겁니다. 그때는 하나님은 모세를 위해서도 그 백성을 위해서도 모세 너는 여기까지만 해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미리 말씀하시고 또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안수해서 그의 지도력이 다 그에게 넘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줍니다. 그래서 모세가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안수하였으므로 그에게 지혜의 영이 충만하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의 말을 순종하였더라. 다 넘겨주고 모세는 부름을 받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어떻게 했습니까? 약속의 땅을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주리한 약속의 땅을 다 보고 하나님의 부름을 받습니다. 이게 단순하게 사람의 육신의 눈으로 볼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분명히 보여주셨다 그랬습니다. 어떻게 보여주겠습니까? 더 선명하게, 더 아름답게 보여줬습니다. 그죠? 우리가 관광을 가서 보는 것보다도 그 좋은 장면들을 멋지게 찍어서 보는 것이 더 선명하게 볼 수 있습니다. 그죠? 직접 가서 볼 때는 또 보면 날씨가 흐려서 못 볼 때도 있고 막 그렇지만 찍을 때는 어떻습니까? 가장 좋은 날씨에 가장 좋은 화면을 딱 찍어서 볼 때는요, 가는 것보다도 더 잘 볼 수 있고 더 선명해 볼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은 모세가 그 땅을 볼 수 있게끔 했습니다. 분명히 눈이 흐려지지 않아서 볼 수 있겠죠? 아무리 눈이 흐려지지 않았다 할지라도 그 땅을 다 볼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보여줄 때는 그 땅 모든 동서남북 사방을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선명하게 골짜기 골짜기까지 다 보여주는 그런 모습을 하나님 보여주셨습니다. 왜? 하나님께 모세가 하나님 앞에서 충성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온전히 충성했고 그 백성들을 품고 그 백성들을 이제 인도하는 사명을 온전히 감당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모세에게 다 보여주고 그리고 여호수아에게 모든 걸 다 넘겨주게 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친히 장례를 치르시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데려가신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런 은혜의 삶을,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모습을 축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쓰임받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모세도 백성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막 돌을 던지고 막 죽이려고 그랬잖아요. 그죠? 그 백성을 위해서 생명을 내놓고 일을 했지만 그 백성들이 대적을 합니다. 또 누구까지도 그렇게 했습니까? 아론과 미리암까지. 그의 형과 누이까지도 어떻게 합니까? 모세를 막 비방하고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백성들을 책망하기도 하고 또 아론과 미리암을 책망하기도 하고 또 미리암은 나병에까지 걸리게끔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모세를 세워주고 세워줬습니다. 왜 이렇게, 그렇게 했겠습니까? 모세가 하나님 앞에 충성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모세가 생명을 내어놓고 바로 앞에서 일하고 생명을 내어놓고 그 백성을 품고 나갈 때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동원해서 모세를 지원해주고 모세를 지켜줬다는 겁니다. 그래서 모세는 온 땅의 모든 이적과 기사와 모든 큰 권능과 위엄을 행하게 하셨다 그랬습니다. 모세보다 큰 기적과 능력을 행한 사람은 없습니다. 그죠? 왜? 하나님 그렇게 행하게 하셨다는 왜? 그 백성을 다 품고 가기 때문에 그렇게 행하지 않으면 그 백성이 따라오지 않습니다.
우리가 그 백성들 품은 만큼 또 하나님의 그 도움의 손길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그 백성은 별 사람이 다 있잖아요. 다르다. 아니 그냥 무리를 지어서 대적하는 모습도 있잖아요. 그죠? 무리를 지어서. 아니 전체 백성들이 거의 다가 모세와 아론을 대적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납니다. 그럴 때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그들 대표를 다 향로를 갖고 오게 해서 하나님 앞에 서게 합니다. 그리고 또 지팡이를 다 갖고 오라고 그래서 어느 지팡이가 진짜인지 아론의 지팡이가 막 싹이 나잖아요. 살간 꽃이 피고 달리잖아요. 그렇게까지 하면서 하나님은 모세를 지켜주고 세웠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서 내가 충성한 만큼 하나님도 역사하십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그 백성을 품고 일하는 만큼 하나님도 나를 세워서 사용하십니다. 그 은혜의 길로 걸어나갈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을 축원합니다. 모세는 이 땅에서 가장 큰 지도자의 모습으로 가장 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능력 충만한 그런 지도의 모습으로 살아갔습니다. 그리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친히 마지막을 다 정리해 주시는 그런 모습으로 살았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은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약속한 것이 뭐냐면 네가 나를 경외하고 충성하면 나도 너에게 다 할 것이다. 하나님이 이미 아들의 생명을 내주셨습니다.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충성할 때 누가 함께 하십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모세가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할 때 누가 함께 했습니까? 하나님이 함께 했습니다. 기적과 능력으로 함께 했습니다. 그래서 바로의 권세를 이겼습니다. 많은 주변의 그런 나라들, 왕들을 다 이기겠습니다. 그 광야길을 사십 년 동안 걸어가면서 병들지 않고 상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그렇게 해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께 충성하면 하나님은 육신도 마음도 생각도 지켜주시고 주의 은혜 속에서 그 풍성한 은혜복을 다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은 그렇게 해주십니다. 늘 하나님 앞에 무엇보다 기도해야 될 것은 뭐냐면 하나님 건강 주십시오. 좋습니다. 그러나 그 전에 하나님 맡긴 사명 감당하게 해 주시옵소서. 그러면 어떻게, 어떻게 하겠습니까? 건강은 더 주시고 능력도 주시고 지혜도 주시고 모든 것을 다 품고 갈 수 있는 마음도 주시고 하나님 그렇게 해주십니다. 그 사명을 붙잡고 내가 나가면 하나님 그 사명에 필요한 모든 걸 다 공급해 주시고 모세가 하나님께서 주신 그것을 다 받았습니다.
오늘 이렇게 우리가 나에게 맡긴 사역도 모세와는 사역 다르겠죠. 그러나 내가 나에게 맡긴 사역 속에 충성하면 하나님 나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모든 것들 다 주어서 복되고 아름답게 건강하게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고 주 앞에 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되어지도록 하나님 함께해 주십니다. 이 은혜를 다 누리고 주님께 감사 영광을 돌릴 수 있는 복된 모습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예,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모세를 불러서 하나님 그 백성을 위해서 사용하시고 사용하시며 하나님의 한없는 사랑과 은혜와 권세와 능력을 부어주시고 함께하시고 또 마지막 그의 기력이 쇠하지 않게 하셨고 또 마지막 그 장례를 친, 주님께서 친히 치러주셨습니다. 모세가 하나님 앞에 충성할 때 하나님은 끝까지 그 모세를 지켜주었고 다 보여주었고 하나님 나라 영광의 길을 걸어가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들도 하나님께 맡긴 사역을 감당하면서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다 누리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습 되어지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